사근동 거점 공간에서 사근동 이웃경사 보드게임 one day class가 진행되려고 합니다. 오늘의 보드게임은 바로 꼬마돼지 서커스와 라온조각이라는 게임입니다. 꼬마돼지 서커스는 우리나라 전통 윷놀이와 비슷한 방식의 보드게임으로 소근육을 사용하는 친근한 전통놀이 게임입니다. 라온 조각은 한글의 각 글자를 게임의 형태로 만들어 놓은 것으로서 다양한 색깔의 한글 블록 조각들로 이름이나 친숙한 단어들을 만드는 보드게임입니다. 보드게임을 직접 경험해보기 전에 강사님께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강사님의 설명에 따라 조각들을 먼저 준비하고 이름을 만들어 보기로 하는데요. 블록 조각들의 색깔이 다양하여 완성되었을 때 알록달록합니다. 이제 막 뜨는 것에 익숙해지니 모두가 집중을 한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꼬마돼지 서커스 보드게임이 진행됩니다. 꼬마돼지 서커스 보드게임은 주사위를 이용한 게임이었습니다. 한 명씩 돌아가며 주사위를 던지고 모두가 순조롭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빨리 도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누가 1등을 하게 될지 예측할 수 없는 게임입니다. 아쉬운 점 하나 없이 즐겁고 기쁘기만 했던 보드게임이었습니다. 재미가 가득한 보드게임 one day class 시작은 어떠했을까요?
복지관 팀장님께서 연락을 주셔서 어르신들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즐거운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평상시에 보드게임 가지고 성동구에서 활동을 이제 열심히 하고 있었고, 이번에 저희 동네 배움터에서 양성된 그 교육기능성 보드게임 지도사 선생님들이 계셔서 그분들이 이제 보조 강사, 도우미 강사로 도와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어르신들과 즐겁게 인지 기능을 강화하면서 놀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을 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